자, 오늘은 왕언니가 가구를 좀 보러 가거든요. 그 가구 편집샵, 콘란샵이라고 롯데백화점 한지역에 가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우리 딸이랑 구경 가려고. 이제 입춘도 지나고 봄 느낌이 막 나잖아요. 그래서 날씨는 춥지만 털코트를 입을 수는 없고, 왕언니가 지난번에 샤넬 청담 가서 구매했던 거 다 보여드릴게요. 이게 정상 상품을 구매했을 때는 이런 수트케이스에다가 포장을 해주시거든요. 근데 해주시는데 세일 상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포장을 안 해주고 그냥 비닐 포장으로 끝나요. 요거예요. 왕언니가 구매한 거 요거예요. 귀엽죠? 그죠? 이렇게 짤막해요. 짤막하고 이렇게 소매도 이렇게 되어 있고. 클로즈업 한번 할까요? 가까이에서. 보시면 이렇게 단추도 이렇게 뭐 실버 버튼이네. 실버 버튼. 그리고 안감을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누빔 처리가 돼 있어요. 누빔. 귀엽죠? 그래서 누빔 처리돼 있어서 따뜻해요, 생각보다. 데님 자켓이 보온성이 없는데 그런 보온성을 위해서 이렇게 누빔 처리를 했고, 그리고 소매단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요렇게 살짝 접으면은 이렇게 안감이 딱 나오잖아요. 이렇게 누빔. 다이아몬드 누빔이 딱 보이잖아요. 그죠? 멋스럽죠? 요렇게 요쪽도 단추를 딱 열어가지고 누빔이 살짝 살짝 보이면 멋스럽겠죠? 그죠? 이렇게. 그리고 뒷면 한번 볼까요? 뒷면을 보면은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. 이렇게 주름이 싹 잡혀가지고 샤링도 있고 주름이 싹 잡혀가지고 귀엽죠? 이게 누빔이라 조금 뚱뚱해 보이는 경향이 있겠죠? 그죠? 하지만 짧아서 좀 귀여운 느낌으로 입어주면 돼요. 괜찮죠? 그래서 이런 청자켓은 있잖아요. 10년을 입어도 안 떨어져, 안 떨어져. 그죠? 이렇게. 자, 요거 입고 왕언니 저기 가구 보러 갈게요. 가구 편집샵에. 그리고 왕언니 사이즈 38 사이즈. 끝! 이게 보이샤넬 맨 처음에 나왔던 그 모델이에요. 이게 귀엽죠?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이렇게 멋스럽게 딱 한번 나가야지. 잠깐만요. 짠! <laughs> 와, 사람이 없으니까 더 좋네.
예. 조명도 예쁘고 테이블도 예쁘고.
전체적으로 한번 해보시죠. 옆에도 VIP 룸이라서 여기는 VVIP, 옆에는 VIP. 옆에도 한번 보시면
이거 뭐예요? 선물이에요?
그거는 이제 드리는 거.
어머, 감사합니다.
네.
선물이네. <laughs> 시장에 선물도 있어. <laughs> 아, 참.
예약 출자고.
거든요.
와.
보시면 저희 코난 그 따로 자체 제작해가지고 이렇게 있어요.
네. 네. 우와. 우와, 케이크다.
저희 시그니처 캐릭터 콜란 아이라고요.
귀엽다. 아, 그래요?
이거 보시면 이게
귀엽다.
이런 거예요?
비슷한 느낌이거든요.
귀엽다.
앉아볼게요.
일반 체어보다 armchair가 조금 더 depth가 넓어요. 그래서 앉았을 때 조금 더 편안하고 안락함을 좀 더 줘요.
아, 암체를 해야 되나?
일반 체어보다.
아니, 이거 추천.
아까 바깥에 있었던 거.
퓨전 파이어라는 이제 핑크 베리색이에요.
딱 소파랑 맞아야지 이쁘다, 이것도. 그지?
그렇지 않아요?
와, 놀 스튜디오.
뭐가 오면 네 개가 같이 온대요.
와.
얘랑 민트랑 해도 예쁠 것 같은데.
응. 금액 차이가 많이 나요?
금액 차이는 한 등급별로 한 20만 원 정도씩 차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.
그럼
아, 고급지다. 요거는 두 개의 포인트 컬러로 쓰고 네 개. 와, 이쁘다.
비주얼 모양이
나 이게 이렇게 고를 수 있는 줄 몰랐네.
사람이 없이 좀 화려하네.
와, 색깔도 이렇게 다 고를 수 있대. 두 가지 컬러가 배색돼 있대.